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육일 목요일입니다. 오늘 날씨가 무척 덥습니다. 오늘도 제 동시 한 편을 낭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메리드 업 임우희. 미국 대통령 조 바이든, 마중 나온 대한민국 대통령 윤석열. 첫 일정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에서 소개하는 이재용 부회장. 만찬에 만난 대통령 부부에게 던진 marry up. 큰 일의 시작은 친근한 한마디. 우리 엄마 아빠를 쳐다보며 당신도 married up이야? 고맙습니다. 오늘도 사소한 즐거움으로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